건물을 보시면 샌드위치판넬과 징크판넬이 조합된 외벽 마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판넬을 구역별로 나눠 적용한 건 건물 외관과 건축 비용 측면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한 전략적인 시공 방식입니다. 징크판넬로 외벽 전체를 마감해도 기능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미적 측면에서는 창고처럼 단조로울 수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첫인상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세련된 외관을 완성하는 것은 마치 옷을 잘 차려입거나 외모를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판넬로 마감한 구간은 추후 벽돌을 쌓아 세련된 외관을 완성할 예정이며, 그에 앞서 보온재를 추가로 부착해 단열 성능도 한층 강화했습니다. 판넬 자체에도 단열 기능은 있지만 보온재를 한 겹 더 덧대어 마감하면 외부 환경 변화에도 보다 안정적으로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고 냉난방 에너지 절감 효과도 더욱 커지게 됩니다. 조립식 건축의 핵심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건물 전체의 벽돌로 마감하면 완성도는 높아지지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기에 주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경로를 중심으로만 벽돌을 쌓을 계획이고, 사람의 시선에서 멀리 떨어진 후면에는 징크 판넬을 사용해 모던하게 마감하는 공법을 선택했습니다. 만약 벽돌 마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양한 다른 마감재도 계획에 반영할 수 있으며, 벽돌 조적 공사 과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